아주머니가 우리 집에서 금목걸이 훔친 거 봤어요.
민호야? 어떻게 하면 모른 척 해줄 수 있겠니?
민호야, 날 너에게 바치면 모른 척 해줄 수 있겠니?
당연하죠, 아줌마는. 오늘부터 내 여자예요.
우리 집엔 방이 3개, 가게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 가게엔 화장품 가게가 있었고 그 주인 아줌만 30이 갓 넘은 아줌마였습니다. 그 아줌만 아주 색이 흘렀지요. 우리 엄만 사람이 좋아서 많은 아줌마들이 따랐지요. 상준이 엄마 역시 우리 엄마를 친언니처럼 따랐고요. 우리 집에서 밥을 먹기도 하고 제가 가게를 봐주기도 하고 전 상준이 엄마의 상상도 여러 번 했고요. 상준이 엄만 사치와 허영으로 자꾸만 빚이 늘어만 갔습니다. 우리 엄마도 돈을 꿔준 상태였고 이웃의 여러 아줌마에게 돈을 빌렸으며 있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일찍 끝나고 집으로 들어왔을 때 집엔 아무도 없었어요. 그런데 상준이 엄마가 우리 집 안방에서 서둘러 나오는 거예요. 난 상준이 엄마를 봤지만 그녀는 전 보지를 못했죠. 전 아무 생각 없이 밖에 나가서 집에 들어왔을 때 집엔 난리가 났었어요. 울 엄만 마당에 앉아서 울고 동네 아줌마들은 울집 마당에 모여서 웅성거리고 너엄마 왜 그래? 아이고 동수야 도둑 맞았다. 아이고 전 놀라서 물었죠. 뭐 도둑 맞았는데? 금이랑 돈이랑 다 가져갔다. 나이고 엄마 신고했어? 아이고. 아이고, 난 순간 생각했죠. 상준이 엄마. 모여든 아줌마들 사이에 상준이 엄마는 없었어요. 맞아, 상준이 엄마가 가져갔을 거야. 파출소에서 순경이 오고 아버지가 오고 이러저러해서 그날은 일단 그렇게 마무리됐죠. 다음날 난 상준이 엄마가 범인이란 생각으로 마당 쪽 문을 통해서 가게로 들어갔습니다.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그냥 들어가서 인사했죠. 아줌마 안녕하세요. 어, 동수 왔구나. 상준인 유치원에서 왔어요. 응. 졸리다고 집에서 잔다네. 근데요, 아줌마 우리 집에 도둑 든 거 알죠? 조금 당황했는지 눈동자가 약간 흔들리며 제 시선을 외면하며 말했어요. 으, 잡았어? 아니요, 응, 근데요. 나 누가 도둑인 줄 알아요. 순간 당황한 아줌마의 떨리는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어요. 누구야? 정말 동수가 봤어?
봤지요. 그 도둑이 바로 아줌만 걸 다 알아요. 뭐 얘가 사람 잡네? 너 그런 싸가지 없는 소리 하려면 가. 그래요. 그럼 어제 우리 안방에선 왜 그리 급하게 나왔어요? 상준이 엄만 무척 놀라했습니다. 네가 봤어? 봤지요. 어제 한 1시 20분쯤 왔는데 내가 화장실에서 나올 때 아줌마가 안방에서 나오는 거 봤지요. 우리 안방엔 왜 들어갔었어요? 상준이 엄만 아무 말도 못하고 손에 쥐고 있었던 샘플병만 열심히 만지작거리고 있었습니다. 동수야, 나랑 저기 가서 얘기 좀 하자. 무슨 얘기요? 상준이 엄만 내 손을 잡아끌며 가게에 달린 쪽방으로 절 데리고 들어갔습니다. 방엔 아무것도 없고 화장품 박스와 작은 소반 하나가 전부였지요. 방에 앉아서 서로 아무 말도 없었습니다. 그때 상준이 엄마가 입을 열었습니다. 동수야, 너 이 얘기 누구 딴 사람한테 한 적 있어? 없어요. 내가 어제 가져간 거 다 줄 테니 아무 말도 안 하면 안 되니? 안 돼요. 엄마한테 다 말할 거야. 동수야. 한 번만 한 번만 봐줘라, 응? 아줌마가 뭐든지 해줄 테니 한 번, 한 번만 봐줘라. 난 그때 내가 계획한 그대로 되고 있음을 알고 속으로 쾌재를 부르고 있었지요. 정말요? 그래, 뭐가 갖고 싶으니? 뭐든지 다 해줄게. 그럼 나 아줌마 한 번. 뭐. 얘가 싸가지 없이 어딜. 싫으면 말고요. 한동안 생각을 하던 상준이 엄만 좋아. 그 대신 약속해. 이번 한 번만이야. 좋아요. 상준이 엄만 말없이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상준이 엄만 키는 좀 작은 편이나 허리가 그야말로 확실히 구별이 가는 그런 S자 타입의 몸을 가졌었지요. 웃옷은 티셔츠, 아래는 주름 잡힌 발목까지 오는 긴 치마를 입고 있었습니다. 아줌만 깜짝 놀라며 눈을 떴고 날 노려보았습니다. 상준이 엄만 체념한 듯 다시 눈을 감았고 난 정신이 없었습니다. 아줌만 순응하더군요. 그런 후 난 두말 없이 가게를 나왔습니다. 상준 엄마는 그 후 며칠이 지나고서야 볼 수 있었습니다. 매일 볼 수 있었지만 제 맘이 약간은 편하지 않았거든요. 그 이유는 도둑 맞아서 울 엄마가 너무 속상해했기에 내가 도둑을 그냥 눈 감아주고 있었기에 담튼 며칠이 지나고 상준 엄마가 가게에 혼자 있는 걸 보고 가게로 들어갔습니다. 난 들어가자마자 가게 문을 안에서 잠궜죠. 뭐 하는 거야? 나 아줌마 보고 싶어서요. 약속했잖아. 난 약속을 지킬 수 없어요. 아줌마만 생각하면 난 이러면 안 돼. 약속했잖아. 그게 쉬운 일이에요. 좋아. 하지만 자주는 아니야. 그리고 나에게 어떤 협박도 하지 마. 알았어요. 그런 후 서로의 합의하에 파트너가 된 우리는 거침이 없었다. 원래 색이 강하던 상준 엄마, 그리고 한참인 나는 정말 겁이 없었다. 이제는 겁없이 상준 엄마 집에 가서 서로 시간을 보내곤 했다. 그날도 한창 정신없이 상준 엄마와 빈방에서 엉켜있을 때. 그때 방문이 열렸다. 뒤돌아 보았을 땐 이미 늦었다. 상준이 아빠다. 난 얼른 방에서 나가려 했다. 상준 아빠는 너무도 놀랐는지 내가 방을 나가는데도 그냥 상준 엄마만 쳐다보고 있었다. 난 마당을 지나 대문을 나서서 그냥 뛰었다. 이 상황에서 도망가고 싶었다. 집에 들어가면 난리가 났을 것이다. 나도 사낸데 라는 생각으로 일단은 일을 수습하기 위해서라도 들어가야겠다는 생각을 했다. 일단을 방에 들어가서 잠을 청했다. 생각하고 싶지가 않아서 잠을 청했다. 눈을 뜨니 벌써부터 덥기 시작했다. 방문을 열어 상준 엄마 가게를 봤다. 아무 소리도 없다. 난 얼른 일어나서 대문 밖으로 나가서 가게를 보았다. 가게는 문이 닫혀 있었다. 상준 엄마의 집으로 갔다. 대문 앞엔 상준 아빠의 트럭이 서 있다. 그러나 집안에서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다. 더 두려웠다. 아무런 소식이 없는 게 일단 집에 돌아와서 세수를 하는데 엄마가 상준네 가게 내놔서 더제 갑자기 나간다더라. 상준 아빠가 지방으로 간대. 상준 엄마는 상준이를 시켜내게 쪽지 한 장을 보내왔다. 동수야, 아저씨한테는 내가 너희 집 금하고 돈하고 훔친 거 다 말했어. 그래서 그걸 네가 보고 난 네 입을 막으려고 그렇게 말했어. 그러니까 아저씨도 우리의 일에 대해서 별말이 없을 거야. 그러니 안심하고 앞으로는 볼 수 없을 거야. 난 오늘 시골로 간다. 잘 있어. 난 한시름 놓았다. 이제야 좀 후련하다. 난 집에 거의 있지를 않았다. 상준 아빠의 허상이 자꾸만 보여서 지금도 가끔은 상준 엄마가 생각난다.